도함수의 정의는 아까 어? 미분계수 식이 이거라 그랬지. F'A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했지.
음.
이건 그래도 좀 낯, 낯 있지.
네.
그러면 이게 그 a 값이 뭐 일 들어가면 여기 일 들어가면 값이 계산되잖아.
음.
그럼 일반화 시켜서 어?
음.
예를 들어서 일 차 함수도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 하는 식으로 x가 들어간 식으로 만들면 우리가 일 차 함수 y라고 하면 일 차 함수라고 하잖아. 그런 개념이야. 그래서 아 그럼 이거 f'x를 구할 건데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하면 x에 뭐가 들어가든지 이제 함수식처럼 구할 수 있지.
아, 네.
그래서 도함수라고 하는 거야. 미분 함수의 함수식, 미분 계수를 구할 수 있는 함수식을 도함수라고 하는 거라고. 특별히 도함수란 말을 쓰는 거라고. 어?
음.
알았어?
음.
도함수 뭔지 알았지?
음.
그래서 도함수는 기호로 f'x 또는 y', 아까 얘기했지만 dx분의 dy. 이거 아까 델타 x분의 델타 y는 아니야. 그래서 아까 이게 아니라고 선생님이 그랬던 거야. 또 dx분의 dfx. 에프엑스는 어차피 y 값이니까 요, 요런 표현이 나오면 다 이 식을, 이 식으로 풀어야 되는 도함수식을 의미하는 거라고.
음.
어? 이해돼?
음.
그래서 에프엑스의 도함수 f'x를 x 대신에 a를 대입하면 x는 a에서 미분계수 f'a를 구할 수 있고 b 넣으면 f'b를 구할 수 있지. 그 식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음.
이해돼?
네.
그리고 미분계수 f'a의 기하학적 의미는 아까 a에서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라 했지?
음.
그래서 한마디로 정의하면 정역 임의 원소의 x의 접선의 기울기를 f'x에 대응시키는 함수. 그러니까 a가 여기면 여기서의 그 기울기고 여기면 여기서의 기울기고 여기면 여기서의 기울기다 그 소리야.
음.
그게 도함수 식이라고. 어차피 어디서 하든지 똑같이 풀어야 되니까. 어?
음.
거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리고 풀 때 잘 이해 안 되면 안 된다 그래. 대충 네네 응, 응, 응 되고 끝내지 말고. 에프엑스가 이다. 어?
음.
에프 이를 구하라. 에프 이의 도함수는 뭐야? 방금 했잖아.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
음.
그러니까 에프엑스로 해서 도함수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이게 도함수식이라 했잖아.
음. 아, 네.
어? 이게 기본 도함수야. 근데 x에다 이 넣으면 어떻게 돼, 이제?
H 영으로.
응? 이 넣으면 되잖아, 여기다가.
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C 마이너스.
이거지.
음.
F, 근데 에프엑스가 이라고 주어졌죠, 여기서.
음.
그럼 왜 이라고 소리야? 그러면 거기다가 h만큼 돼도 이겠지.
음.
그래서 이 빼기 이는 영 해서 영이 나온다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네.
일, 무조건 이가 되는 상수함수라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이 넣었을 때도 이고 이 플러스 h 넣었을 때도 이니까 위에서 영, 영 되니까 기울기가 영이잖아, 이게.
아,
상수함수일 때는 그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아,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봐봐. 이런 것도 선생님은 이런 걸 많이 봤고 설명을 했잖아, 지금.
네.
근데 넌 지금 이해했지만 혼자 볼 때는 아까 그 얘기가 설명이 생각이 안 난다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강의 들으라니까. 그러면 아, 맞다. 이렇게 자꾸 되는 거라고. 근데 안 들어, 귀찮아서. 맞지? 들어야 될 강의는 안 듣고 뭐 쓸데없는 막 인간 어디 틀어놓고 딱 시간 보내는 그것만 듣고 별로 할 위치가 없어 보여. 그러면 너 지금 아이폰이야? 그러면 이어폰 갖다가 꽂고 앉아서 어? 강의 들으라니까. 유튜브에 올려놓으면은 어, 안 올려주세요. 선생님 좀 올려주세요. 저 다시 들어야 돼요. 이렇게 어? 그 선생님이 뭐라 그러겠어. 어, 그래 또 올려주고 네가 그러면 또 개념 정리하고. 참 열심히 안 해. 그지? 이번엔 x제곱이지, 에프엑스가.
음.
그럼 도함수식 이거고 이걸 식으로 만들었으니 이엑스가 되지. 얘를 미분한 도함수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나온 게 우리가 사실 에프프라임 엑스의 도함수를 쓰는 건 이거야. 근데 이 중간 과정은 이런 계산을 다 해서 온 거지.
음, 아, 네.
이건 앞에서 배운 거잖아. 몰라? 할 수 있어?
네.
그럼 도함수 만드는 과정도 다 알잖아. 이해돼?
네.
이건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으니까 다 이니까 영, F prime 어디서 미분을 해도 영이지 이거는.
음.
제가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어? 나는 수업 중간에 다 할 얘기 다 하고 있어 지금.
진짜 빼진 않아요. 그러니까 모르겠어. 선생님 수업이 뭐 정갈하게 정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까지는 어? 내가 뭐 인강을 위주로 찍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그 정갈하게 정리가 된다 안 된다 이런 차원은 잘 모르겠어. 선생님도 이 유튜브에 올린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그건 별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니네가 알아들으면 되고, 어? 설명 자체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더 개념을 집중적으로 알아듣게끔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애들은 못 알아듣지. 이렇게 올려놓은 걸 들으면 무슨 설명인지 모르고. 근데 니네는 현장감도 있고 더 알아들을 수가 있다니까. 근데 귀찮아서 안 듣는 거는 이 중요한 수업을 두 배, 세 배 이용할 수 있는 걸 못하는 거라니까. 안타깝다, 그러면. 어? 자, 그래서 제발 좀 해자, 하자. 미분법의 기본 공식은 아까 이거라 했지, 도함수식이.
네.
어?
음.
그럼 아까 C가 들어가면 상수가 들어가면 어땠어? F prime 영, 영이지. 그게 아까 얘도 영, 얘도 C고 얘도 C잖아. 무조건 C 빼기 C는 영. 이렇게 해서 영 된 거야. 어? 이게 아까 그 보기 문제랑, 아니, 그러니까 확인 문제 일 번이고, x n제곱이면, y는 x n제곱일 때, 어?
네.
미분하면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 미분을 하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하지, 중요한데, 왜 나왔냐가 중요한 건데, 그게 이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했다고. 자, 도함수식이 이건데, 여기에 n제곱이니까 x 플러스 h n제곱 마이너스 x n제곱 해가지고, 얘가 x 플러스 h 마이너스 x에다가 하나씩 적어야 다시 곱했을 때 이게 나오겠지.
음.
자, 쉽게 얘기해서 x제곱 마이너스 제곱일 때는 어떻게 됐어? a제곱이면 x 마이너스 a 하나 풀고 뒤에 x 플러스 a 있는 것처럼 세제곱이면 x 마이너스 a에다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그, 그, 그 설명이야. n제곱으로 늘어났을 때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다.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 왜냐면 n제곱 안 배웠으니까. 근데 세제곱이나 이런 것처럼 유추할 수 있다고 이렇게. 거기까지 이해됐어?
음, 네.
그럼 앞에 게 x 플러스 h에서 x 뺀 거니까 h가 남지. 약분이라서 위에 분자만 남는다 이거야. 요 뒤에 있는 얘네들만.
아,
그게 결론적으로 h 영 들어가고 나면 여기 xn 마이너스 일 제곱 또 xn 마이너스 일 제곱 다 xn 마이너스 일 제곱이 n개 남는다.
음.
그래서 n 곱하기 xn 마이너스 일 제곱 된다 이 소리야. 근데 사실은 여기는 더 퍼펙트하게 이해 안 하더라도 얼추 근데 선생님 얘기 다 들으면 아마 이해가 될 거야.
네. 음.
해놓고 그래서 이거라는 걸 알아야 된다니까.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는, 자, y는 x n제곱이면 어떻게 인수분해한다고? y는 y prime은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 제곱을 공식처럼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그럼 x제곱이면 n이 앞으로 가. 그럼 이, 이게 n이니까 x 이렇게 된다고.
이엑스. 아,
이거는 y prime은.
x제곱.
그래. 그러니까 사실 이건 이게 쉽다고 미분을 쉽다고 그런다고 애들이. 왜 그런지도 모르면서. 지금 봐봐. 중간에 도함수식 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를 n제곱으로 확장시켜서 중간 식들이 막 인수분해식 들어가서 결국에 이게 나와서 우리가 이걸 써먹는 건데 그 중간은 아예 몰라.
네, 저 뒤에만.
어, 그래도 문제가 풀리긴 풀려. 뭐 그게 나쁜 건 아닌데 어느 순간에 막혀버린다고. 그리고 또 수학적 깊이가 없는 거지. 음, 그거는 중요한, 좀 별로 어? 긍정적인 방향이 아니라 생각한다고. 자, y는 c 곱하기 에프엑스다. 그러면 y prime 하면 c 곱하기 f prime x 된다. 그러니까 상수는 가만히 있는다 이 소리지.
아,
어? 예를 들어서 삼 엑스 제곱이야. 얘는 가만히 있고 이가 곱해져서 육 엑스 나온다 이 소리야.
음,
근데 그걸 또 증명해보면 식 자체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 C를 앞으로 묶어내 limit에서도 앞으로 나갈 수 있고 얘가 도함수 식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됐다 이 소리야.
아,
그러니까 알아만 하지 말고 어, 실제 이거를 선생님 강의를 다시 여러 번 들어서라도 알아내라고.
아, 좀, 음,
어? 좀, 어, 이거 봤는데 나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또 듣고, 또 듣고. 들어도 모르겠으면 와서 물어보고.
음,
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이야. 미분하면 어떻게 돼? y prime은?
마이너스 이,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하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겠지.
아, 그냥 내려오니까.
삼, 이, 육이잖아.
아, 네.
그래서 내려오면 안 되지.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그거야 뭐 헷갈리는 거는 이해를 해.
아, 네.
근데 이래서 이거를 그냥 저 공식만 외워놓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애들이 미분 별거 아니에요. 도함수식 전혀 모르는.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우리 문제 낼 때는 다 도함수식을 자꾸 물어보는 식을 낸다고.
음,
물론 저것도 기본 베이스 깔려 있어야 되지만. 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더해졌을 때 미분하면 따로따로 미분한 거 더하고 빼고랑 똑같아진다. 자, 봐봐. 근데 왜 그러냐?
음,
에프엑스 플러스 h 플러스 마이너스 g 플러스 x 이게 식이니까 뒤에 마이너스 이거잖아.
아, 네, 네.
거기까지 이해돼? 그럼 따로따로 앞으로 하나 나가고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뒤에 어? 지엑스 또 뒤로 들어가지. 그러니까 얘가 f prime x고 플러스 마이너스 살아있고 g prime x 되잖아. 그지? 그럼 결국 무슨 얘기냐면 이걸 미분하는데 아까 배운 식을 다 쓸 수 있는데 따로따로 다 할 수 있다는 소리야. 얘는 어떻게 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그래, 얘는? 음. 마이너스 이. 왜냐면 x의 일 제곱인 거잖아.
아,
그러면 영 제곱으로 바뀌니까 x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만 남는다고.
음,
그리고 상수항은 영 된다 그랬지 아까.
네,
똑같이 x 영 제곱이나 마찬가지니까 사라지고 그거잖아. 그래서 y prime 하면 그 다음 식을 미분할 수 있는 거야. 이 성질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f prime 따로 g prime 따로 할 수 있어서.
음,
근데 왜 그런지도 모르면서 자꾸 써먹으면 뭐 문제는 풀겠지만, 그 다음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일 때도 이거 중에 곱미분이라 그러거든.
음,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미분. 이거 좀 복잡하지?
조금 다른,
근데 왜 그런지가 중요해. 이것도 왜 그런지 알면 복잡하다는 생각을 안 해.
음,
limit h가 영으로 할 때 h분의 fx 플러스 h 곱하기 gx 플러스 이거 그냥 대입만 한 거잖아, 이렇게.
네,
어? 거기까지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했어, 지금? 여기다가 x 플러스 h, g 플러스 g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g x 플러스 h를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가.
음,
마이너스 이렇게. 어?
음,
요식을. 그리고 여기 더해줬잖아, 다시.
아, 음,
두 똑같은 걸 더하고 빼고 한 거라고. 그렇지?
아, 네,
거기까지 해야 되지. 그런 다음에 거기서 묶어낸 거야. gx 플러스 h를 묶어내서 f prime x 만들고 에프엑스를 묶어내서 g prime x를 만들고. 어? 그럼 얘는 어차피 h가 영으로 가면 g prime x, f prime x, gx, fx, 여기는 미분대 값이가 g prime x 이렇게 나온다고. 어? 거기까지 해야 돼?
음,
그러면 이거를 두 식이 곱해져 있잖아.
네,
이런 걸, 이런 거 미분할 때 그렇게 하란 소리야. 어? 전개해서 아까처럼 풀어도 돼.
네,
다항식으로. 근데 그럼 식이, 아니, 오래 걸리잖아.
좀 복잡해지고, 좀,
한 번 또 전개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바로 할 수 있다고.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오 미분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미분. 그러면 얘 미분하면 여기에 일이잖아.
음,
얘 사라지고, 그러니까 일이 되고, 얘만 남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고, 앞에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오 그대로 있고, 얘는 뭐가 돼? 얘 x제곱이고 이지.
네,
그러면 아, 이엑스, 이엑스고 이지.
아,
이게 전개만 해주면 돼, 이렇게.
음,
어? 그런 다음에 얘랑 더해줘 계산만 해주면 된다고. 이게 곱미분이야.
어,
근데 사실은 앞에보다는 여기가 쉬울 거야.
음,
어? 세 개짜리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안 하고, 중간 거 미분, 마지막 거 미분.
아,
그냥 이거 별로 어렵지 않아. 이거는 이거 갖고 못하는 애들은 못 봤어. 여기를 못하는 애들은 공부를 아예 안 하는 애들이야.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도함수식이 흘러가는 모르고 여기만 하는 애들은 미분을 잘할 수가 없어.
그거 안 해. 음,
그래서 미분이 어렵다 그러는 거야. 아니, 점수가 안 나온다 그러는 거야.
음,
미분은 쉽다 그래. 콩값 떨고.
한번 학교 가서 물어봐봐. 막, 아, 나 도함수식 알아. 막 그러고, 이런 거 쉽거든. 뭐 쉽잖아. 지금 오늘 배워도 할 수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이거는 x 플러스 이 미분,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그럼 x 플러스 일은 미분하면 일이거든.
음,
그럼 뭐 x 플러스 이 곱하기 얘 미분 x 플러스 삼. 뒤에 거 전개만 해주면 이걸 못하진 않아. 여기까지 이해돼?
음,
자, 합성함수의 미분. 이거는, 어? 이게 또 중요한 거야. 아까
음,
여기 이렇게 안 돼 있고 여기 식이 들어가 있잖아.
음.
그냥 y는 크게 봤을 때 얘가 그냥 x제곱이면 어떻게 됐어? y는 y prime 이엑스, 이엑스라고 했지.
아, 네.
얘도 그냥 그렇게 될 것 같잖아.
그쵸. 그냥 다시.
어, 이 앞으로 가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통째로 붙이고 마이너스 삼 하면 될 것 같아.
아, 음, 아,
그게 아니란 소리야. 어? 이해돼?
음,
그걸 어떻게 푸는지 보면, 어?
음,
여기서 봐봐. 이 에프엑스의 제곱이면 두 개 곱한 거지.
음,
그럼 얘는 곱미분 배웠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아,
앞에 거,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이런 게 똑같은 게 몇 개가 됐어?
두
그래서 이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가 됐지.
아, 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어? 얘를 미분할 때 여기 식이 들어가 있으면 이걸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하는데, y'은 이, 삼 엑스 플러스 일 이것까지 우리가 하던 그대로잖아.
음, 음,
근데 요 안에 있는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한 미분을 한번 곱해줘야 돼, 뒤에다가. 그게 이거야. 근데 왜 그러냐, 이렇게 해서 결론을 낸 거야. 근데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부터 이제 헤매기 시작해.
음,
어? 알아들어?
음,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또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뒤에 거 x제곱 원함수에 대한, 이걸 원함수에 대한 미분이라고 해요.
그래.
원함수의 미분을 곱해줘야 돼. 근데 원함수는 앞에, 안에 들어가 있는 함수를.
음,
그래서 y는 에프엑스의 n제곱일 때는 미분하면 n 에프엑스의 n, n, n 마이너스 일, 이게 미분이잖아.
네,
여기다가 일반화 시켰을 때 f'x를 곱해주면 된다. 이거 원함수의 미분은.
음,
그거를 이런 식으로 증명한 거야. 이거는 그냥 또 복잡한 식을 보면 알 거야. 어? 에프엑스 n제곱이면 에프엑스 n제로 쭉 또 늘어놓고, 어?
음,
이렇게 곱하고, 그 안에서 미분해가지고, 미분하라는 소리니까, 곱미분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했을 때 f'x 묶어내면 엔 마이너스 이에 다 나오니까 n 곱하기 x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돼서 f'x 곱해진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y는 아까 제곱일 때 푸는 거고 세제곱일 때 어떻게 되냐 이 소리야.
음.
세제곱도 똑같아요. 삼, x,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한 미분만 곱해주면 된다고.
잠깐만.
근데 이걸 빠뜨릴 경우가 많다니까. 빠뜨리면 안 된다고. 이거 중요하다고.
음.
뭐 이거 합성함수 미분에서 나온 거니까. 어? 그러면 이런 거 풀 때 자기도 모르게 실수를 한단 말인데 합성함수 미분인지 알아보고 y prime 어떻게 된다?
삼, 아, 사,
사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의 미분 곱해주기.
이,
얘는
오, 삼, x,
오 곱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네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네제곱, 아, 아, 미분.
네제곱이 아니라 미분.
음,
어? 이렇게 묶어내서 그냥 써주면 돼. 이거 굳이 계산 안 해도 돼.
음,
네 제곱 못 하는데요. 막 그러고 복잡하게 또 쇼하고 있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음,
어? 알겠어?
음, 네.
그러니까 사실 봐봐. 다 했는데
음,
여기까지 푸는 데 있어서 도함수식을 안 외워서 사실 푸는 데 문제는 없지. 또 설명이, 개념 오늘 거 지금 설명 듣는 데는 그러니까 따로따로야. 근데 문제 풀면서 느끼겠지만 도함수식 안 해온 상태로 자꾸 문제 풀기 시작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오십 점, 육십 점을 벗어나질 못해. 정신 차리고 앞에 거 다시 개념 정리하고 안 되면 유튜브 강의 들어가지고 어?
음, 네. 네.
제발 좀 그렇게 해라. 알겠어?
네.